안다.
반가워. 친구들한테 손 좀 흔들어줘.
안다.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 음, 어, 어, 화장품.
아, 오늘은 화산놀이 할 거예요? 그러면 화산놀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뭔지 설명해 줄까요?
음, 묵밥, 어, 타요, 어, 유크스뿡, 어, 어, 뭐지?
베이킹소다와 식초, 그 다음에 우리 공룡들이 필요하지요?
베이킹소다, 어, 식초. 네, 분두투.
맞아요. 지금 이렇게 실험을 하려면 우리가 우선 옷을 먼저 갈아입을까요?
네.
한번 변신, 일어나서 한번 변신해 주겠어요?
천지!
오.
아! <laughs> 위, 위.
응.
아, 타요 먼저 주고, 유크트 먼저 해고, 음, 이거.
네.
어, 어, 음, 이거 먼저 하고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먼저 하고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해요.
어.
아, 우선은 칼라 점토를 뜯어서 요구르트 병에다가 화산을 한번 만들어 보아요.
네. 이제 이거 뜯어.
빨간색 점토를 뜯었어요.
네.
그러면 하나의 화산을 한번 만들어 줄까요?
네.
요구르트 병을 하나 가지고 가서 한번 만들어 봐 주세요.
오.
오, 꾹 잘 누르네. 자, 이제 설명도 좀 해줄래요? 어떻게 붙이는지. 빨간색.
꾹꾹 눌러.
빨간색 화산을 만들었어요?
꾹꾹. 네.
한번 보여줄래요?
비, 분화구예요.
아, 어디가 분화구예요?
이쪽이요.
아, 그러면 빨간색은 뭐예요?
빨랑대고.
화산이에요?
네.
그러면 다른 색 화산도 만들어줄 거예요?
네.
음, 한번 만들어주세요. 예쁘게 세워주고요.
왜?
무슨 색으로 만들 거예요?
음, 나요? 하, 하얀색.
하얀색. 우와, 뚜껑아 열려라.
걱정이야.
열려라. 음. 또 하나의 요구르트 병을 잡아주고 예쁘게 붙여주세요.
분화구.
음, 분화구에서 용암이 흘러내릴 거예요. 이번엔 하얀색 화산을 만들었어요? 어, 정말 열심히 만든다. 다 만들면 옆에다가 예쁘게 세워주세요.
어, 큰 것 하나를 맞은다.
아, 큰 거 화산을 만들 거예요?
네.
이번에는 세 가지 색깔로 만들 거예요?
네.
음, 그건 무슨 색이에요?
노란색.
음.
노란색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한번 만들어주세요.
어이구. 오. 음, 노란색 맞춰도 치즈가 돼요, 치즈.
치즈 같아요?
네.
얼른 큰 요구르트 병에 붙여주세요.
치즈가 안, 안 됐어요.
음.
이게 치즈 맞다.
음.
하얀색 비운다.
네, 그럼 파란색도 붙여주세요.
하얀색을 내가 할 건데.
음, 붙여주세요.
꾹꾹, 꾹꾹. 후육대기 비운다.
네?
후육대기야.
아, 초록색이 필요해요?
네.
네.
후육대기 어떻게 된다.
음. 여기 밑에 아래쪽에도 좀 해주세요.
아래쪽에.
음.
응, 따, 응, 따. 아, 뭐야. 언제까지 해야 돼?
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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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자, 다 됐나요?
네.
우와, 예쁘다.
꾹꾹도 매해돼. 꾹꾹.
꾹꾹 잘 붙어있게 꾹꾹 눌러주세요.
됐다.
음.
하양, 아니, 무릎에 색깔, 음, 빨강 타장, 어, 하양 타양.
네, 한번 보여주면서 넣어주세요.
희초,
음.
빨강 희초,
음.
하양 희초.
와, 예쁘다. 이제 화산들을, 만든 화산들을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는 어떤 거를 넣어야 될까요?
네. 거예요!
공룡들을 넣을 거예요?
네.
그럼 얼른 공룡들을 데리고 오세요.
네! 아주 나쁜 걸 먼저 해준다.
우와, 티라노사우루스다. 어, 너무너무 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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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그 다음에 작은 공룡들을 또 데려와 주세요.
우와. <laughs> 이제 다 이거 치아는 어, 따고 치아는 큰 거 치아는 둔다.
아, 공룡들을 이제 다 넣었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화산 분출 실험을 하려면 어떤 거를 넣어야 될까요?
이거 베이트 두나에 만든다.
시작! 아, 베이킹소다를 넣어줄 거예요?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베이킹소다.
베이트들을 넣을 거다.
우와, 알겠어요.
베이트 후다에 넣어준다.
네. 오, 시작!
물방울 넣을 거다.
아, 물감을 거기에 넣어줄 거예요? 뚜껑을 열으셔야죠. 물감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와.
넣었어요?
네.
그럼 다른 색깔도 한번 넣어줄까요?
<laughs> 이번엔 노란 색깔 둔다.
여, 여기를 좀 봐주세요. 노란 색깔 물감을 넣어주세요.
네.
됐어요.
야, 티아노, 티아노 뭐해? 어?
조금만 넣어주세요. 넣긴 넣었나요?
네.
자, 이번에는 물을 넣어야 화산이 폭발할까요?
어, 음, 이거요.
식초.
히트가 좀 비운다.
아, 네. 엄마가 이번에 식초를 줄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네. 치즈세요!
기대돼요.
치즈내고, 음, 이 식초를 넣, 치즈 사주.
네, 여기 있습니다. 식초 여기 있어요.
빨간 치즈.
네, 그러면 이번에 빨간색 화산에다 넣을 거예요. 오, 오, 노란색 화산! 우와, 우와, 신기해. 자, 이번에 조금씩 여기 이번엔 하얀색 화산에 한번 넣어줘 보세요. 조금씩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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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초록색이, 우와, 파란 색깔이 마그마가 분출했어요.
와, 죽었다.
더 낮춰서, 그렇죠. 안으로. 어, 잘하네. 오! 우와, 설명해주세요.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오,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조금 뭐요?
우와, 네. 와, 신기하다. 와,
가도 돼.
오, 신기하다.
아, 뜨거워.
얘들아, 얼른 피해.
으, 좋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바닥이 뜨거워.
어, 정말. 지금 용암인가 봐. 이게 마그마구나.
눈에 작은 것 같아. 안 나와.
얘들아, 어떡해. 나도 너무 뜨거워. 이렇게 해서 공룡들이 멸종을 한 거예요.
어떡해, 그런가.
와,
근데 작은 거 왜 안 나와?
음, 작은 거 이제 다 멈춘 거예요. 화산이 다 폭발해서 이제 멈춘 거예요.
어, 왜 큰 거도 안 돼?
음.
왜 안 나와? 헬프드다요 나온다.
아, 베이킹소다를 넣어보고 싶어요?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우와, 거품이 다시 나와요.
아직 눌러.
바닥에 한번 넣어볼까요?
우!
음.
우! 안 돼!
오.
나였대. 묻었다. 어, 엉궁, 어, 엉궁. 어떡해! 엠비가 안 좋아, 빨리!
Danny 오늘 화산 만들기 재미있었어요?
네.
친구들한테 한번 설명을 해줄까요?
재밌었어요.
여기 한번 보고 인사할까?
재밌었어요.
이제 인사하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재밌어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아준다. 안녕.
안녕.